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은 건축법에 대해서 그동안 이론적으로 배웠던 건축법의 부분까지 기출지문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출지문은 기출천지문이라는 이 횟수공법과 짝꿍을 이루는 교재이고요. 둘이 이렇게 짝을 이루어서 학습을 하시면 아주 단짝이 되어서 학습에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론만 볼 때는 그냥 평면도를 보는 것과 같은 느낌이라고 치면은 이 기출천지문을 통해서 실제로 나왔던 지문들을 통해서 이렇게 학습을 하시게 되면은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마치 이제 네이버 지도에 여러분 항공 view가 있죠. 그냥 평면 지도가 있고요. 그것이 이제 이론과 같다면 항공 view로 보면은 좀 더 입체적으로 도드라져 보이잖아요. 그 지형을 실질적으로 좀 더 눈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파악이 될 수 있도록 항공view라는 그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런 기출지문을 통해서 좀 더 실전 감각을 익히고 이 이론적으로 머물러 있던 부분들이 좀 더 현실감 있게 다가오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학습자의 심리는 그냥 이론만 빨리 보고 빨리 속도를 내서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심리가 있는데, 하는 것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도 기출지문을 통해서 이 이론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는 것이 기억을 더 붙잡게 하고요. 그리고 또 내용을 더 잘 파악할 수 있게 하는 공부법입니다. 그래서 이 기출지문을 적절히 반드시 같이 병행하면서 잘 활용하시면서 학습을 하시면은 좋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런 취지로 이렇게 기출지문을 만들었고요. 이 기출지문은 이 교재의 순서대로 페이지를 표기를 했고, 이 페이지 내에서도 그 순서를 맞춰서 기출지문을 구성을 했어요. 그 다음에 언제 나왔는지도 표기를 했고요. 대략 11년 정도의 그런 기출지문들이 여기에 녹아있고, 말씀드린 대로 변별력을 위한 그런 아주 극상 난이도의 문제들은 오히려 제외시켜서 괜한 헛수고를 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이 기출지문 만드는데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 순서를 맞춰서 하나하나 다 구성을 하는데 수작업으로 다 해야 했었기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만 여러분 학습하는 데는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 기출지문을 통해서 내용 학습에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학습하실 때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밑에 있는 부분은 색깔이 좀 다르죠. 이제 실제 종이책을 사서 구매를 해서 그렇게 학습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유튜브에 이제 무료로 이렇게 공개를 하고 있는데 이 단점이 그런 부분이 있어요. 내가 교재도 사고 돈을 들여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은 똑같이 공부를 하더라도 아마도 더 적극적으로 공부에 임하고 학습에 임하고 그리고 효과도 더 얻으실 수 있을 텐데, 그런 어떤 투입 없이 그냥 유튜브에서 듣는 분들은 무료라는 생각 때문에 똑같은 시간을 투입해도 아마 좋은 효과를 얻기가 힘드실 겁니다. 듣다 말다 할 수도 있고요. 자, 어쨌든 얘기가 샜는데요. 밑에 이렇게 색깔이 달리한 부분은 제가 책을 살 때, 기출 천지문을 살 때 셀로판지를 드립니다. 이 사진에 보이는 그러한 셀로판지고요. 이걸로 이렇게 가리면은 이 부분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이 부분이 안 보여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가리면서 OX 답을 찾는 훈련을 하시고, 답이 궁금할 때는 내리시면은 이걸 제거하면, 셀로판지를 떼면은 이 답이 보이게 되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학습하는데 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같이 드리는 이 펜, 매직 소실펜이라고 하는데요. 이 펜으로 학습을 하시면 여기에 마음껏 이렇게 줄을 치면서 시험 볼 때처럼, 시험 현장에서처럼 줄을 치면서 하셔도, 마음껏 이렇게 더럽게 하셔도 30분 정도 지나면은 그 필기 흔적이 자동으로 사라지거든요. 다시 나중에 볼 때는 깨끗한 상태로 돼서 다시 이렇게 부담 없이 또 줄을 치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몇 번이건 반복을 할 수가 있죠. 그 펜을 통해서 같이 학습을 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론에 들어가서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지하층은 건물의 바닥이 지표면 아래에 있는 층으로부터 바닥에서 지표면까지의 평균 높이가 해당 층 높이의 2분의 1 이상인 것을 말한다. 그 땅 지표면으로부터 밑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 좀 더 커야, 반 이상이 되어야, 그래야 그것을 지하층이라고 얘기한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지하층이라는 그 개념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도 기억나시죠? 요게 이제 지표면이라고 할 때 이 땅 아래에 있는 부분이, 이 높이가 땅 위에 있는 이 부분보다 더 클 때, 이게 더 클 때, 그때 지하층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646번 건축 법령상 주요 구조부에 해당하지 않는 것만 모두 고른 것은, 자, 주요 구조부는 내기, 보, 틀, 바, 주 이렇게 암기하라고 그랬어요. 물론 내기, 바보, 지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암기 코드가 있는데 이렇게 암기하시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붕틀 맞고요. 주계단 맞고요. 기인데 사이 기둥은 아니라고 그랬죠. 사이 아닙니다. 그냥 기둥입니다. 그 다음에 바주 할 때 바닥이지 최하층 바닥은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아닌 것이니까, 해당하지 않는 것이니까 디귿 리을이 되겠죠. 구조 계단서와 시방서는 설계도서에 해당한다. 네, 이런 거 중요한 건 아니지만 가끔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하시고요. 고층 건축물에 해당하려면 건축물의 층수가 30층 이상이고 높이가 120m 이상이어야 한다. 이고가 아니라 이거나라고 그랬죠. 이거나 30층 이상이거나 둘 중에 하나, 높이가 120m 이상이면은 그러면 고층 건축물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층은 50층 이상, 초5, 고, 초5부터 초등학교 5학년부터 고3까지 고3 그렇게 암기하시면 되겠고요. 649번 건축법령상 다중이용 건축물에 해당하는 용도가 아닌 것은, 일단 16층 이상의 건축물은 제외하고 해당 용도로 쓰는 바닥 면적의 합계는 5,000m 이상입니다. 이 단서를 준 이유가 있죠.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16층 이상이면 무조건 다중이용 건축물이거든요.
그것을 일단은 제외한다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그렇지 않으면 5,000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되는데 여기서 찾으라는 얘기인 것이죠. 바닥면적 5,000m 이상이에요. 그러면 이것에 해당되는지 묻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다중이용 건축물은 문종판, 문종을 팔고 운, 숙종이라고 그랬죠. 문종판, 운, 숙종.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광 휴게시설이 나왔는데요. 숙박시설에 관광 숙박시설이어야 돼요. 관광 휴게시설은 준다중 이용 건축물이었어요. 그러니까 일반 그냥 관광 휴게시설보다 관광 숙박시설이 좀 더 규모가 큰 것에 해당되고, 5,000제곱미터 이상이라면 이제 관광 숙박시설이 다중이용 건축물이 되는 것이죠. 관광 휴게시설이 틀렸고요. 나머지 판, 운, 종, 운, 종교시설, 종, 운, 숙, 종 해서 종합병원, 의료시설 중 종합병원, 이것은 다 다중이용 건축물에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 650번 건축법령상 다중이용 건축물에 해당하는 것은 종교시설로서 사용하는 바닥면적의 합계가 4,500m인 5층인 성당. 종교시설은 맞는데 4,000제곱미터면은 아니죠. 5,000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됐습니다. 그 다음에 문화 및 집회시설로서 사용하는 바닥면적의 합계가 5,000제곱미터인 식물원. 여기서 5,000제곱미터는 맞는데 문화 및 집회시설 중에 동물원, 식물원은 제외되었습니다. 식물원이 아니고요. 숙박시설로 사용하는 바닥면적의 합계가 4,000제곱미터인 16층의 관광호텔. 바닥면적이 4,000제곱미터는 아닌데, 그런데 16층이라고 그랬죠. 이 16층 이상인 건축물은 다 해당됩니다. 이런 것이 아니더라도 다 해당돼요. 그러니까 이 답은 3번이 되겠네요. 교육연구시설로 사용하는 바닥면적 합계가 5,000제곱미터인 15층의 연구소. 교육연구시설은 다중이용 건축물이 아닙니다. 이따 여기 옆에 있는 준다중 건축물에 위관장 교육운동로라고 그랬죠. 교육연구시설 여기에 해당됩니다. 문화 및 집회시설로 사용하는 바닥면적 합계가 5,000제곱미터인 2층의 동물원. 5,000제곱미터는 맞는데 동물원, 식물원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렇게 이런 식으로 문제 나온다는 거를 아시고 내용을 잘 파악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건축법의 적용 대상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지하의 공작물에 설치하는 점포는 건축물에 해당하지 않는다. 사공, 차창, 전바, 사공이 차창으로 전보죠. 지하나 고가의 공작물에 설치하는 이 점포도 건축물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철도의 선로 부지에 있는 시설로서 건축법의 적용을 받지 않는 건축물만을 고른 것은 철도나 궤도의 선로 부지에 있는 시설, 뭐라고 그래? 보풀, 보급이라고 그랬습니다. 왜 철도가 싱 하고 지나면은 막 여러 보풀들이 쌓여있던 먼지 뭐 그런 보풀들이 날리죠. 그래서 보풀을 보급한다, 그런 이미지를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플랫폼, 보안시설, 보행시설, 급수시설 다 해당되네요. 이런 것들은 건축법의 적용을 받지 않는 건축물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건축물 중 건축법의 적용을 받는 것 어떤 것인가? 대지에 정착된 컨테이너를 이용한 주택. 자, 이것은 건축법을 적용받지 않는 것 중에 이 3번에 컨테이너를 이용한 간이창고 같은 게 있었잖아요.
이런 게 적용에 제외되는 것인데 단서가 있었어요. 공장의 용도로만 사용, 건축물의 대지에 설치하는 것으로서 이동이 쉬운 것, 이런 것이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대지에 정착된 컨테이너를 이용한 주택은 간이 창고나 공장의 용도가 아닌 주택은 건축법 적용을 받는 겁니다. 그 나머지는 받지 않는 거죠. 운전보안시설, 임시 지정문화유산, 고속도로 통행료 징수시설, 수문조작실, 그래서 철, 문, 태, 고, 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똑같은 문제니까 한번 보시고요. 655번 건축법령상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구청장에게 신고하고 축조해야 하는 건축물에 해당되는 것은 이 문제죠. 축조 신고 대상 공작물에 해당하느냐, 그것을 묻는 질문입니다. 이거를 암기하시면 이제 이런 문제를 풀 수가 있죠. 기념탑은 광기로 처음 장사한다 할 때 기념탑이 나오죠. 그래서 4m를 넘으면은 공작물에 해당돼서 신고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2번 볼까요? 고가수조 8고라고 그랬죠? 8고. 그래서 8m를 넘어야 되는 건데 높이 7m니까 이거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높이 3m의 광고탑, 광기로 처음 장사죠. 광기로. 이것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높이 3m의 담장, 옹담이죠. 2m입니다. 그래서 높이 3m니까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바닥면적 25제곱미터의 지하대피오, 30제곱미터라고 그랬죠. 30제곱미터를 넘는 것일 때 지하 축조신고 대상 건축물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당되지 않죠. 그래서 답은 해당하는 것은 1번하고 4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외워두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 이 문제에 적응을 하셔야 됩니다. 외워놓고도 자칫 잘못하면 이 넘는다, 이런 것들이 헷갈려 가지고 틀릴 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656번도 똑같은 차원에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축법 적용 대상 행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주택을 전부 철거한 후 기본보다 규모를 더 크게 하여 축조하는 것은 신축에 해당한다. 전부 철거했으면 건축물이 없는 대지가 된 거고 거기에 축조를 하는 것이니까 신축에 해당되죠. 건축물이 없는 대지, 특히 기존 건축물이 해체되거나 멸실된 대지를 포함해서 그 땅에 새로 건축물을 축조하는 것을 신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기둥 4개를 철거하고 다시 축조하여 건축물의 높이를 늘리는 것은 증축이다. 네, 맞죠? 건축물의 연면적, 건축면적, 층수 또는 높이를 늘리는 것을 증축이라고 얘기합니다. 기존 건축물이 있는 대지에서 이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 건축물이 있는데 기둥 4개를 철거하고 다시 축조해서 이렇게 늘리는 것을 말하는 거니까 증축에 해당됩니다. 건축물의 기능 향상을 위해 기존 건축물이 있는 대지에 건축물의 연면적과 건축 면적, 및 층수를 늘리는 것은 증축이다. 맞죠? 기존 건축물이 있는 대지의 건축 면적, 연면적, 층수를 높이는 것을 증축이라고 합니다. 재축은 건축물이 천재지변이나 그 밖에 재해로 멸실된 경우 그 대지의 종전과 같은 규모의 범위에서 다시 축조하는 것을 재축이라고 한다. 예, 재축의 키워드를 제가 멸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재멸, 개해, 재멸, 개해, 재멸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개해, 재멸, 다. 그래서 맞는 정의고요. 재축은 건축물이 천재지변이나 그 밖의 재해로 멸실된 경우 그 대지에 다음의 요건을 갖추어 다시 축조하는 것. 종전 규모 이하로 해야 되고요. 연면적이나 동수, 층수, 높이 등 모두 종전 규모 이하여야 되는데, 만약에 동수나 층수, 높이의 어느 하나가 종전 규모를 만약에 초과해야 되는 경우에는 건축 조례에 모두 적합할 때 그럴 경우만 예외를 허용해 줍니다. 661번 기존 건축물이 있는 대지에 건축물의 내력벽을 증설하여 건축 면적을 늘리는 것은 대수선에 해당한다. 자, 여기 대수선이라고 나왔는데 건축 면적을 늘린다, 증설한다 이런 말이 나오면은 무조건 이거는 증축입니다. 이 대수선에는 뭐 증설 해체가 여기에도 나오긴 하지만 증설을 한다 해도 면적이나 높이를 이렇게 바꾸는 게 아니에요. 그 내부 기존 주요 구조부든 외부 형태 등 기존 구조부를 철거하거나 수리하거나 교체한다는 얘기거든요. 내력벽을 뭐 교체하거나 지붕틀을 수리한다거나 그런 식의 증설이나 해체를 말하는 거지 면적이나 높이를 늘리는 게 아닙니다. 뭐 방을 추가하거나 층수를 추가하거나 이런 것들은 다 증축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증설, 늘린다. 그래서 건축 면적을 늘린다 라는 말이 나오면은 이거는 대수선이 아니라 증축이라는 얘기입니다. 대수선은 면적이나 높이가 변하는 건 아니다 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건축법령상 건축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신증, 개, 제, 이를 찾는 거죠. 건축에 해당하는 것. 건축물이 없던 나대지에 새로 건축물을 축조하는 것. 아, 네, 신축입니다. 맞고요. 기존 5층의 건축물이 있는 대지에서 건축물의 층수를 7층으로 증축이죠. 태풍으로 멸실된 멸이 나오면 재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재, 재, 멸, 다 재축이고요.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를 해체하지 아니하고, 네, 같은 대지에서 옆으로 5m 옮기는 것. 주요 구조부를 해체하지 아니하고 같은 대지에서 다른 위치로 옮기는 것, 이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모두가 건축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663번 건축물이 천재지변으로 멸실된 경우 그 대지의 종전 규모보다 연면적 합계를 늘려서 건축물을 다시 축조하는 것을 재축이라고 한다.
이제 재멸다라고 했는데 재멸 다시 주하는 건데 조건이 있었죠. 건축 연면적의 합계는 종전 규모 이하라고 그랬습니다. 동수, 층수, 높이도 종전 규모 이하로 하는데 이것은 뭐 건축법이나 건축조례 모두 적합할 때 한해서 종전 규모를 초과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연면적은 종전 규모 이하로 해야 된다. 여기서 늘려서 건축했다고 했기 때문에 틀렸죠. 건축물을 이전하는 것은 건축에 해당되죠. 이전, 이축은 아니라고 그랬고요. 건축물의 내력벽을 해체하여 같은 대지의 다른 위치로 옮기는 것, 다른 위치로 옮기면 이전이 아닙니다. 내력벽을 수선하더라도 수선되는 벽면적의 합계가 300제곱미터 미만인 경우에는 수선에 포함되지 않죠. 자, 이 표를 가지고 살펴보는 게 좋은데 벽면적 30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됩니다. 미만일 경우에는 대수선이 아닙니다. 건축법령상 건축물의 대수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보를 2개 변경하는 거 아니라고 그랬고요. 3개 이상 변경해야 됩니다. 네, 기, 보, 틀 이것은 3개 이상이고 나머지 바닥, 주계단, 다가구, 다세대 경계벽은 그냥 수선 변경만 해도 대수선에 해당됩니다. 기둥 3개 이상 맞죠? 내력벽의 벽면적을 30제곱미터 수선하는 것 맞습니다. 30제곱미터 이상이라니까요. 특별 피난계단을 변경하는 것, 이 주계단 포함해서 피난계단, 특별 피난계단을 그냥 건들기만 해도 수선 변경만 해도 대수선에 해당합니다. 다세대 주택의 세대 간 경계벽을 증설하는 것, 다세대 주택의 세대 간 경계벽을 증설하는 것, 예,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용도 변경에 관한 문제가 나오는데요. 이런 형태로 나오는 거 한번 보시죠. 갑은 B군에서 숙박시설로 사용 승인을 받은 바닥면적의 합계가 3000제곱미터인 건축물에 변경하려고 한다. 자, 이제 맞는 것, 틀린 것 이렇게 문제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먼저 중심을 잡아야 돼요. 이 숙박시설을 다른 용도로 이제 변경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 숙박시설이 여기 있죠. 이게 영업시설군에 해당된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자, 그 상태에서 보겠습니다. 의료시설로 용도를 변경하려는 경우에는 용도 변경 신고를 해야 한다. 의료시설은 어디가 있죠? 교육 및 복지시설군에 노교수야 의료해줘 할 때 의료시설이 여기 있었어요. 자, 이거를 알아야만 이 답이 O인지 X인지 풀 수가 있죠. 자, 뭐라고 그랬냐면은 위에서 아래로 갈 때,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갈 때는 덜 위험한, 덜 민감한 그런 시설군이라고 그랬어요. 밑으로 내려갈수록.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신고만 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나 이 밑에서 위로 만약에 이 의료시설에서 거꾸로 숙박시설로 간다 그러면은 이거는 행정기관 입장에서는 더 관심을 더 해야 할 그런 시설물로 본다는 거죠. 그래서 허가를 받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경우는 아래로 가는 거니까 신고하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종교시설로 만약에 용도를 변경한다. 이제 종교시설은 어디 있냐면은 위에 있었죠. 문화 및 집회시설군이에요. 그러니까 하는 거니까 이거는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게 맞고요. 자, 3번에 갑이 바닥면적의 합계 1000제곱미터의 부분에 대해서만 업무시설로 용도 변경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사용 승인을 받지 않아도 된다. 자, 이 내용이 뭐냐면은 이 내용이죠. 허가나 신고 대상인 경우로서 용도 변경하려는 부분의 바닥면적의 합계가 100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사용 승인을 받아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업무시설로 용도 변경한다는 것은 이제 한참 밑에 있어요. 이 주거 및 업무시설군의 업무시설이 있어서 일단은 신고에 해당되죠. 신고 대상인 경우인데, 그런데 3000제곱미터 중에 1000제곱미터니까 꽤 큰 부분이죠. 100제곱미터 이상이 되므로 사용 승인을 별도로 받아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4번 A 도지사는 도시군 계획에 특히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B 군수의 용도 변경 허가를 제한할 수 있다. 맞는 내용인데요. 용도 변경 허가뿐만 아니라 뭐 건축 허가, 공작물 축조 신고 이런 것들을 다 필요하다고 인정하면은 이 도시군 계획에 적정한 관리를 위해서 용도 변경 허가를 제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5번 B군수는 갑이 판매시설과 위락시설의 복수용도로 용도 변경 신청을 한 경우 지방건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이를 허용할 수 있다. 자, 복수용도라고 나오면은 다 있다라고 그렇게 답을 찾으라고 그랬습니다. 물론 내용은 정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심의를 거쳐서 다른 시설군의 용도 간 복수용도를 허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669번 서점은 건축법령상 제1종 근린생활시설에 해당한다. 단 동일한 건축물 안에서 당해 용도에 쓰이는 바닥면적의 합계는 1000제곱미터이다. 서점 같은 경우는 1종 근린일 수도 있고요. 1종 근린일 수도 있고 2종 근린일 수도 있어요. 그 기준은 물론 1종이 아닌 게 2종이 되겠지만 그 기준은 바닥면적 합계 1000제곱미터 이상 일 때 2종이고요. 그 미만일 경우에는 1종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670번은 이제 아까 살펴본 668번 구조와 같은 그러한 내용이거든요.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671번 건축법령상 사용 승인을 받은 건축물의 용도 변경이 신고 대상인 경우만을 고른 것은, 자, 좀 더 좀 특별한 형식이죠. 이 아래 위 위치를 구조를 알고 있어야만 풀 수 있는 문제예요. 판매시설에서 창고시설로 바꿀 때, 자, 판매시설은 여기 있었고요. 창고시설은 위에 있었어요. 이런 거는 이제 위로 올라가니까 허가 받아야 되고, 숙박시설에서 위락시설, 이 숙박시설에서 위에 있는 위락시설로 갈 때 역시 허가를 받아야 되고, 장례식장에서 종교시설로 갈 때, 장례식장은 위에 있었고요. 종교시설은 밑에 있었죠. 이렇게 밑으로 내려올 때 신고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디귿이 일단 답이 되겠고, 의료시설은 여기에 있었고요. 교육연구시설 여기 있었죠. 이렇게 같은 시설군 안에서 움직일 때는 이런 경우는 이제 건축물 대장 기재 내용 변경 신청만 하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답이 아니고, 미음의 일종 근린생활시설에서 업무시설로 간다. 일종 근린생활시설이 여기 있죠. 여기서 업무시설은 이제 주거 업무시설에 있어요. 업무시설. 그리고 밑으로 가는 거니까 이것도 이제 신고만 하면 되죠. 자, 그래서 답은 미음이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2절 건축물의 건축 부분의 이론편을 함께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